겁나 잘 달려. <laughs> 촐싹대는 거 봐. <laughs> 누가 때리고 있는지 안 보여. <laughs> 펀키스에서 키보드 협찬이 와서 언박싱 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uminkey 게이밍 키보드. 이게 알루미늄이라 되게 묵직하고 안정감이 있더라고요. 이게 무게감에서 오는 만족감이 있어. C타입. 마감 좋고 예쁩니다. 학원했을 땐 좀 쫀쫀한 느낌? 그리고 이게 신기했는데 자석축이라 입력 지점 설정이 되더라고요. 살짝 눌러서 감지할 건지 꾹 눌러서 감지할 건지 설정이 돼가지고 아! 눌렀는데 가 안되는 키보드라는 거? 나옴? 나오긴 함? 광대? 이거 궁 쓰고 광대 되지 않나? 아, 근데 굴려, 굴려. 가? 아, 좀 아쉬운데? 와, 찜솥 두 명이야? 아니, 찜솥 두 명의 전도체? 좀 무섭다잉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지마, 찜솥. 그 다음에 몰락. 그냥 써. 라인 밀어. 미니언 먹어. 루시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불태우기가 안 사라진다, 야. 미친 과학자!
제압되었습니다.
미친 과학자! 자, 자, 오! 진짜 빨리 떴다. 오, 나 이거, 나 이거 진짜 저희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증강이거든요. 이게 증강 조합.
결국 그 악마의
아, 커졌어. 아, 죽어, 그냥. 루시안 죽어, 그냥. 필요 없습니다. 이런 커진 루시안 필요 없어요. 그냥 빨리 죽는 게 도움됩니다, 이게.
지옥 아직 날
<laughs> 아, 개웃겨. <laughs> 야, 기합 모션 해봐.
잠시만 기다려.
<laughs> 아, 보임? 아칼리 작은데 아칼리보다 더 작음. <laughs> 안 보여. <laughs> 어.
구독.
모르고 당하고 알고 당하는 게
근데 게임은 어떻게 이김? 즐겨. 이 작은 걸 즐겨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피가 안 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거학의 도미닉인데.
지금
커뎀 없는 원딜의 최후. 자, 할 게 하나도 없다. 씨씨는 망.
무기를 드시지.
아, 마나가 없어. 아씨. 정수 가야겠다 이거. 작아졌나요? 아, 아 노잼. 다음 증강 골드. 여기서 감쇄강성까지 쓰면은 그냥 너무 작아서 사라지는 거 아니야 그냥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. 밟아서 죽입니다 약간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탱인데 왜 이렇게 세냐고 딜이. 음.
다시 말에 올라탈 시간.
어, 작아졌다. 작, 작은 루시안. 아, 맞은지도 안 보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때, 이때 궁 쓰고 <laughs> 겁나 잘 달려. <laughs> 촐싹대는 거 봐.
황야에서 썩은 내가 나다.
<laughs> 어. 아, 씨. 이렇게 스킬 쿨은 또 짧아, 저거. 그지?
조용히 그림자는
아, 광역딜도 너무 많아. 아, 하염나긴? 가야 되는데, 이거.
그림자는 죽지 않는다.
또 작음. 안 보이죠? 안 보이는 거 맞죠? 작아서 나 진짜 안 맞나 본데? <laughs> 작아서 hitbox가 작나 봐. 안 맞아. 안 보이죠? 안 보이죠? 안 보이죠? 어. 보이나 봐.
더블 킬.
작아.
버리지.
아.
두 배, 세 배로 몰락 많이 터트려야 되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악마의
일단 몰락 나오고
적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작아졌고. 거인 학살자 딜 칠천오백. 이게 완전 작아진다고 딜이 엄청 세지는 느낌은 아니죠. 보면 칠천오백밖에 없어 딜. 나 솔직히 딜 열심히 넣었는데 이 정도, 저 정도 추가 딜밖에 없는 건 조금 아쉽네.
내가 총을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
얘 좀 잡을만한가 그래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몰락이 나와가지고.
적을 처치.
몰락에 두 배, 세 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작죠? 안 보이죠? 타겟팅 안 되죠?
Quadra kill.
<laughs> Quadra kill 누가 있는지도 모르죠. 안 보여서.
날 악마라고 부르는
이게 사거리도 짧아진 것 같냐? 근데 기분 탓이겠지.
아직 날
아, 가야 되는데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작아졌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올라타고 싶까.
가고, 가고 있음, 가고 있음, 가고 있음, 가고 있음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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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있어야 돼요. 저 있어야 돼요. 탱 잡으려면 나 있어야 돼. 매일 죽으면 안 돼. 그리고
어디 네가 서 있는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미포.
설중
야, 야, 일로 와.
아군이
미포 이 자식. 너도 일로 와. 십일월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. 작은 루시안. <laughs> 태웠나? 해치웠나?
더블 킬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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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모래도 마찬가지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보여.
지옥을 선사하는 게 답이지.
<laughs> 누가 때리고 있는지 안 보여.
학살 중입니다.
<laughs> 가려짐. <laughs> 지지. 과학딜 만 칠천. 어, 이겼다. 아, 힘들었다.
와, 쉽지 않은데 게임? 제가 이 주 동안 이제 키보드를 사용해보고 게임 정말 많이 했거든요. 느낀 점은 일단은 역시나 키보드 치는 맛이 있습니다. 쫀쫀하게 되게 좋고, 그다음에 반응 속도 그거 제가 딱 설정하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. 눌렀는데? 라고 생각이 들면은 들 때마다 이제 그 감도를 조절하는데 확실히 뭔가 달라요. 근데 이제 좀 적응을 해야 되는 게, 오른쪽에 넘버 패드는, 아 근데 게이밍 키보드들이 요즘 다 안 나오는 추세라 괜찮은데 에프 일, 이, 삼, 사 없는 거는 제가 처음 써봤거든요. 이거는 좀 적응을 해야 되더라고요. lol 하는 분들 Alt 에프 포 많이 누를 텐데 그거는 좀 적응을 해야 되는데, 적응을 하고 나니까 이제 좀 공간 넓어지고 어, 그런 점이 좀 괜찮다. 근데 적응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. 게이밍용으로는 진짜 좋은 키보드가 아닌가. 이거 말고도 이제 그 rapid trigger 기능 같은 게 이제 리듬 게임이나 에프피에스 게임 할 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나중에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이걸로 음, 알루미늄 자석축 rapid trigger 요 키보드 관심 있는 분들은 댓글이랑 영상 설명 링크 타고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